어서오세요. 화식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도 그렇고요. 최근에 상당하게 힘이 좋은 대형주 중에 한 종목인 삼성 SDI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 삼성 SDI가 어떠한 최근에 이슈들이 있어서 이렇게 힘이 좋은지, 코로나는 그냥 나한테 싸게 주식 사라 하는 그 정도의 여파뿐이 안 됐죠. 그럼 무엇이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 영향의 2차전지, 그죠? 그린 뉴딜은 이제는 친환경 에너지죠. 그래서 2차전지에 대해서 삼성 SDI가 이젠 이슈를 받는 거죠. 이제 대형주 중에서도 이젠 LG화학과 삼성 SDI가 이젠 강세를 엄청나게 크게 받고 있습니다. 자, 정부의 그린 뉴딜을 기존의 한국판 뉴딜 사업안에 포함이 돼 있고요. 당연히 근데 있어야 되는 내용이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네, 당연히 한국판 뉴딜에는 있었어야 된 내용을 굳이 다시 이렇게 부각시키는 이유가 좀 유동성을 유발시키는 건가요? 자, 20일부터 25일까지 기간은 이제 삼성 SDI를 373억 원어치 매수를 했어요. LG화학하고 같이 이슈가 됐지만 금액 부분에서는 좀 많이 적어요. 삼성 SDI가. 물론 기존의 물량을 많이 갖고 있었을 수도 있죠. 많이 가지고 있으니 조금만 더 사자 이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니야, 조금만 사놓고 좀 더 조정을 받을 수도 있다 이걸 수도 있고요. 어느 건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일단은 기관들도 돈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긍정적으로 보고. 그러면 그냥 뭐 2차 전지가 뭐 전지만 만드는 회사잖아요. 근데 뭐 전지만 있다고 잘 만든다고 돈이 되나요? 그죠? 바로 테슬라에서 전기차 공장을 증설하고 있죠. 배터리도 이제 조금 이젠 요번에 이제 전환하려고 원통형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마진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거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수혜가 받고 있는 거예요. 이제 원통형은 이제 어느 회사도 쉽게 쉽게 만들 수는 있다고 하는데 이제 그게 경쟁인 것 같아요. 테슬라의 전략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2차전지가 굳이 테슬라만 믿고 있을 건 아니잖아요. 자전거에도 들어갈 수 있고, 차는 아니지만 자전거도 아니고 오토바이에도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겠나요? 차에도 들어가는데 오토바이 못 들어갈 일은 없잖아요. 우리가 에너지를 이제 좀 좋은 에너지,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는 에너지를 쓰자는 취지니까 다 교체될 수 있는 거잖아요. 이제 기술력에 따라서 그거에 이제 선발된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자동차의 뭐 마이크로소프트처럼 미래를 보고 진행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요 부분은 이슈일 뿐이에요. 그냥 아, 이런 게 있어서 아, 이런 게 있나 보다. 이게 진짜 악의적으로 만들어낸 뉴스인지 아니면 진실인지, 아니면 이게 진실이어도 영향이 진짜 와서 주가에 영향이 되는 건지, 아니면 악의적인데 주가에 영향을 주는 건지 알고 싶지도 않고 알 수도 없죠. 근데 최근에 이런 이슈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간단하게 보는 거예요. 그래도 아무것도 모르는 것보다. 그러면 화식TV는 뉴스, 이슈, 가치, 기업의 가치나 성장성이나 재무나 수급을 모든 걸 뭘로 말하죠? 화살표로만 말합니다. 그러면 이게 현재 밑에 삼성 SDI 차트입니다. 그러면 이때 샀으면, 자, 이제 투자자 관점입니다. 뭐 단타나 매매 그런 것보다 이번 시간은 투자자 입장이라면 어떻게 이때 기업을 내가 너무 좋게 보는데 이때 남들이 무섭다 무섭다 하더라도 주가상으로 나는 이때 매매를 이제는 투자를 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천천히 한번 보는 거예요. 자, 이때도 할 수 있었지만 쭉 다 화살표는 뭐든지 AI 시스템으로 자동으로 나옵니다. 인위적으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 기업에 투자할 수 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오네요. 그죠? 여기는 화살표 색깔도 다르네요. 주황색. 화식TV 구독자분이라면 화살표 주황색은 상당히 무엇인지 아실 겁니다. 다른 데는 없는데 여기만 있죠. 자, 그럼 화식TV가 이거는 대형주 이제 큰 종목들을 자금을 투자 입장에서 봤을 때 보는 화살표고요. 일반적인 종목들은 어떻게 보는지 한번 그것 부분도 한번 같이 검토를 해볼게요. 위에 사례거든요. 이 사례를 같이 보면 노란색 화살표 관심 종목, 핑크색 빨간색 화살표는 3차 분할 진입을 하는 거고요. 흰색은 전량 매도를 고민하는 화살표입니다. 그럼 요 두 번째 차트 보면은 노란색이 나왔죠. 관심 종목에 넣어놨다가 핑크색이 나와서 1차, 2차 진입을 하고 23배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요 세 번째, 두 번째 사례지만 세 번째 차트에 노란색, 그리고 뭐예요? 네, 1차 진입하고 손실권 마이너스 갔다가 다시 2차 분할하고 3차까지 물량 넣고 2차 시세 구간에서 540% 상승하는 구간. 이게 화식TV에서는 제일 좋아하는 유형입니다. 그래야 물량도 잡고 편하게 갈 수 있거든요. 어느 정도로 확률적으로 올라간다는 걸 안다면 좀 빠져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화식TV에서 제일 힘들게 하는 긴 박스 상승 사례예요. 1차, 2차 물량도 섣불리 넣지도 못하고, 아니, 2차, 3차죠. 박스만 만들다 그냥 상승. 비중은 비중대로 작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상승은 상승대로 그냥 이렇게 되는 거죠. 시간은 또 길어지고요. 자, 이건 일반 종목들을 매매할 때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중형주, 중형주, 소형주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건 이제 대형주들 이제 자금 자본할 때, 물론 대형주도 자금을 작게 작게 이런데 다 잡아냅니다. 근데 이제 대형주 하시는 분들이 넣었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 것보다는 진득함이 투자 관점에서, 네, 그러니까 노후 대책이나 퇴직금 받은 걸로 천천히 소일거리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소일이 아니죠. 큰일이죠. 자, 지금 삼성 SDI는 이 기업이 언제 투자를 해야 내가 유리한지, 그리고 내가 이때 투자하고 기다려주면 수익 날 확률이 큰지, 이때 분할해주면 이때 이하로는 잘 내려오지 않습니다. 이때도 그죠? 이때 분할해주는 거예요. 좀 높게 사면 어떻고 밑에서 사면 어때요? 3분할만 잘 해주면 되는 거예요. 내려오질 않아요. 그러면 그죠? 여기도 그래서 지금 시세가 잘 나오는 거죠. 여기서도 쭉, 네, 100%, 100%, 200%, 400%, 100%, 200%. 지금 벌써 200%가 상승을 한 거예요. 이때 안 태어났어요. 이때 태어나신 분들 하는 거고요. 이때, 아, 저 이때 태어났어요. 이때 하면 되는 거죠. 봐, 이렇게 투자 이제 개념을 이렇게 딱 잡아가면 되는 거예요. 아, 매매가 아니라 투자할 때. 그러면 이 종목을 매매를 하고 싶은 분들도 있죠. 그럼 현재 여러분들한테 매매 관점에 스윙이나 단타의 형태의 자금들이 들어오는 여기에서 프로그램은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 자, 이런데 이렇게 다 돈이 들어오면 잡아내겠죠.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현재 이렇게 수익을, 그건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스윙이나 단타 관점에서 삼성 SDI를 할 수 있는 영상은 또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구독하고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훨씬 보기 편하시겠죠. 자, 바로 오늘 이 신고가를 갭으로 붕 날라버리네요. 그만큼 힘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한 번에 쭉 갈지 아니면 조정받을지 그때 영상을 한번 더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화식TV에서 깜빡하고 놓쳤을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가끔 댓글로 한번 물어봐 주시는 것도 감사합니다. 그러면 체크를 같이 할 수 있어서 좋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은 수익 나고 있는 분들도 있고 들어가고 싶은 분들도 있고 그럴 거예요. 그러면 요번에 좀 원래 사고 싶었는데 지지저항을 여기에다 그리고선 이제 여기 코로나 때문에 빠졌을 때 저렴하게 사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요렇게 추세대를 기술적 분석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들어갔을 수도 있고요. 여기서 들어갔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예요. 그러면 요렇게 한번 제가 계좌를 요렇게 관리했으면 하는 마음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거보다 평단이 아래 있잖아요. 그럼 익절을 여기다 걸어 두시고요. 무한 홀딩 대신 1차는 수익 챙기고요. 나머지 물량은 여기다가 홀딩을 하는 거예요. 이거 평단보다 이거보다 밑에 해야겠죠. 저는 이거보다 평단이 좀 위에요. 그럼 그런 분들은 이제 요런데 의미 있는데, 여기선 지금 여기가 너무 높게 이렇게 왔기 때문에 요런 데다 잡아드리는 거지, 실질적인 건 1차 챙겨 먹고 자기 본전 평균 단가가 건드려지는 순간 전량 매도입니다. 아셨죠? 이거 다시 한번 그려드릴게요. 요거보다 이 가격보다 내 평단이 이하다. 그럼 여기에다가 1차 챙기고 여기에다가 익절 걸고 무한 홀딩. 그리고 이거보다 평단이 위에요. 그럼 손실권에서 정리할 수 있으니 1차 정리하고 내 본전에서 최종 정리. 그리고 이거 들어가고 싶어요. 그런 분들은 구독하고 알림 설정 해두시면 이게 조정이 나온다든가 아니면 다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이 오면, 좋은 자리가 오면 화식TV에서 영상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요대로 계좌를 관리하셔야 여러분들 한없이 기대감으로도 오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또 기대를 안 하고 또 더 올라가는 걸 또 금방 챙길 수도 있잖아요. 요 관점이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끝까지 뽑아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빠지게 되면 리스크 관리도 할 수 있습니다. 화식TV는 주식 긍정 종목을 공유하는 곳입니다. 기업의 가치, 성장, 재무, 수급 등 모든 것을 종합 데이터화해서 화살표로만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